전립선염의 치료로는 약물 치료, 자기장 치료, 좌욕 등이 대표적인데요. 약물 치료로는 약물 치료의 triad라고 하는 항생제, 진통제, 그리고 전립선약 이렇게 세 가지를 쓰고 있고요. 추가적으로 다른 약들을 빼거나 더해서 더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기장 치료, 그래서 자기장 체어에 앉아서 몸 밖에서 자기장으로 전립선과 전립선 주변 조직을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쉽게 생각하시면 정형외과 물리치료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자기장으로 전립선염을 호전시키는 그런 의자에 앉아서 한 20분 정도 받으시는 치료가 있고요. 그리고 좌욕이 있습니다. 좌욕은 따뜻한 물 속에 아랫배랑 전립선 그리고 부위를 이렇게 물속에 반신욕 하듯이 담그는 게 좌욕인데요. 좌욕도 전립선염을 호전시키는데 중요한 치료 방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